안녕하십니까, 리스허브의 박상우 팀장.
안녕하십니까. 리스허브의 전재오 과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둘이 같이 나온 게 아무래도 독일 삼 사 요즘 많이 찾으시는 게 벤츠 많이 찾으시잖아요. 프로모션, 현재 상황 이런 것들 좀 요목조목 짚어드리기 위해서 둘이 아는 정보를 취합해서 영상 하나에 담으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A클래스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의 주제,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호랑이띠 해인데, 예, 호랑이띠이신 분 문의 주시면은 단돈 오십만 원이라도 제가 할인 더 갑니다.
오십씩이나요?
예, 다 포기하고 갑니다.
아,
벤츠 이월 프로모션 대표적인 게 이제 A클래스죠.
그쵸.
A클래스도 요즘 참 말 많아요. 왜냐면은 에이 이백 디 뭐 나온다고 했다가 안 나오고, 이이공 이제 뭐 한두 대씩 풀리는데 물량도 너무 적고 할인도 뭐 그렇게 많이 안 해주는데 다 차도 없어. 전 과장은 이거 할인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거?
등급이 뭐 다양하게 있잖아요.
음.
근데 거두절미하게 A클래스는 너무 짜기 때문에
여기 물결표 보이지? 저희가 호랑이띠 말씀드렸다시피 더 가겠습니다.
이거
쿨하게. 에이 이이공 같은 경우도 뭐 할인 백만 원, 백오십에 출고되는 경우가 허다해요.
그쵸.
하지만 이제 저희 리스허브를 찾아주시는 만큼 저희만의 또 특별한 무언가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거는 시원하게 약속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C클래스, 아 이거 굉장히 기대돼요. 저희가 얼마 전에 계약 가면서 강변북로에서 이거 인판 달고 있는 거 한번 봤거든요. 아예 바뀌었어요. 이거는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십이 년에 나온다고는 하고 정확한 날짜는 정해지지 않았지만 일단은 뭐 씨 이백부터 씨 삼백 새로 추가가 되었다고 하는데 요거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요거에 대한 프로모션을 말씀 못 드리는 게 일단 차가 안 나왔기 때문에 저희가 섣불리 프로모션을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씨 이백 그리고 씨 삼백 요런 차가 있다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쵸.
이게 아시다시피 독일 삼 사 차량들은 신차 나오면 일단 할인 뭐 오십만 원, 빵원 이렇게 가는 게 현실이기 때문에 이 라인업 정도가 나온다라고만 미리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근데 대신에 월납입은 좀 자신 있게 뽑을 수 있다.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저는 이 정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E클래스 거의 저희 메인이라고 할 수 있죠. 이오공부터 해서 예, 사오공 엑스까지 굉장히 다양해요.
<laughs>
뭐 이오공 아방은 뭐 지금도 판매가 되고 있는데 화이트 브라운, 블랙 브라운 이런 거는 나오면 이 초 만에 사라져요. 예, 그렇다 보니까 이미 사전에 준비를 좀 해야 되고, 이제 지방 딜러사 같은 경우에는 할인도 없이 가는 경우가 많지만 이제 리스허브에서 이 정도 말씀을 드리지만 이제 벤츠 같은 경우에는 어느 딜러사에서 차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할인율이 조정이 되기 때문에 최대한 기본적으로 베이스는 이 정도로 깔고 가되 혹시나 더 나오면은 당연히 더 받아드리겠다 약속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맞아요. 영업사원들이 제일 절레절레하는 차가 사실 이거잖아요.
그쵸. 왜냐면은 계약을 받아도 이제 차가 없어서 못 나가서 이제 계약이 캔슬되는 경우도 있고, 기다리다 지쳐서 이 금액대에 다른 뭐 차, 뭐 비엠더블유 뭐 이렇게 가시는 경우도 있는데 정말 힘든 차는 맞아요.
네. 그쵸. 음.
하지만 이제 저희 최근에 뭐 화이트 브라운 익스 출고도 하고 뭐 어렵지 않게 구해드리니까 문의를 주세요.
이번 주에도 하죠.
일단은 지금 삼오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느 정도 베이스가 깔려 있고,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 요거는 좀 이제 말씀드려야 될 텐데, 뭐 초도 물량에만 이제 부착이 된다고 하는데 추후에 계속 들어오는 경우가 있다고 하니까 에어 서스펜션 더 들어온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건 진짜 좀 귀한 정보네요.
음, 에어서스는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옵션인지. 네.
그쵸.
인기 있는 차종이 요거죠.
<laughs>
삼오공 디부터 오팔공까지 나와 있죠.
그쵸.
지금 삼오공 디, 사백 디, 오팔공 판매 중인데 사오공이랑 오백은 wholesale 문제로 지금 판매가 안 되고 있습니다.
오백.
이월 달에 wholesale을 좀 기대를 해볼 만한데, 요거는 이제 좀 긴히 말씀드려야 될 게 할인을 많이 받기 위해 사는 차는 아닌 건 확실해요. 왜냐면은 차 자체가 너무 귀하고 하다 보니까 사실 이제 안 풀어주는 편인데, 다만 어, 제휴 캐피탈 이용 시 프로모션인 적용이 된다는 점. 하지만 언제나 리스 견적은 할인만 보는 게 아니고요, 총액을 따져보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제휴사의 경우 제휴 수수료가 포함된다는 단점이 분명하게 존재합니다. 저도 이제 얼마 전에 에스 오백을 출고해봐서 할인이 얼마 적용되는지 알아요. 뭐 거의 한 오백만 원 이렇게 적용이 되는데, 결론적으로 총비용 자체는 막 그렇게 엄청 저렴한 정도는 아니었다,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좀 감안을 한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배정 자체를 제휴사로 우선 배정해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이제 잘 좀 노리셔야 되고, 좀 전문적으로 좀 진짜 해본 사람한테 상담을 한번 받아보셔야 정확하다는 점, 이거는 필수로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S클래스는 좀 눈앞에 보여지는 뭐 할인 이런 거를 많이 따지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제 개인적으로 너무 좀 아쉽고 안타까웠거든요.
음. 아, 맞아, 맞아. 음. 음.
근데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이런 부분이 제일 중요하니까 꼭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쵸. 음. 음. 사실 할인 많이 나온 딜러사라고 하면은 뭐 막연하게 기다린다? 뭐 팔 개월, 일 년이 지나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필수로 이제 상담을 좀 철저하게 받으셔야 됩니다. S클래스 마이바 라인업이 오팔공이 있고요. 올해 또 나온다는 육팔공이 있습니다. 오팔공 마이바흐는 또 우리 제리스에서 또 출고하시는 분이 계시죠?
그쵸. 이번 주입니다.
요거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할인은 없습니다. 하지만 위에처럼 제휴 캐피탈을 이용하시면 할인이 되지만 사실 마이바흐 정도 보시려면은 총액을 보셔야 되는 게 맞죠. 우리 또 얼마 전에 얻은 고급 정보가 하나 있잖아요. 이십이 년식부터는 이 Active Body Control, 에어서스보다 한 단계 더 상위 호환 트림, 방지턱을 넘어가도 모를 정도로 엄청난 승차감을 제공한다는데, 전방에 있는 레이더로 노면을 먼저 읽어서 서스펜션의 세팅을 미리 사전에 해준다는 그런 옵션입니다. 이 옵션 값은 거의 돈 천만 원이 넘어간다고 해요. 어마어마하죠. 이 마이바흐 이 투톤 값도 거의 천만 원 값이라고 하는데, 네.
그래서 뭔가 상징적인 차량인 거지 할인을 하기 위한 차는 아닌 것 같아요.
그치. 음.
나오면 무조건 받아야 할 차가 마이바흐라고 정리를 하고 싶어요.
마이바. 그리고 육팔공의 경우도 할인은 없고, 예, 출시는 하반기 예정입니다. 이 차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팔십이면은 뭐 십이 기통으로 나올라나요?
그렇죠.
어, 기대가 됩니다.
제가 봐도 그럴 것 같아요.
마지막 내연기관 마이바흐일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어느 정도 확보해 놓은 차가 뭐 블랙 블랙, 화이트 블랙, 블랙 브라운 이 정도는 우리 리스허브에서도 파악을 해놨습니다. 이 부분 빨리 문의를 주시면은 이월 달에 빨산바리하게 받을 수 있으니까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남자라면은 한 번쯤 꿈꾸게 되는 그런 차죠. 네, 지바, 지바겐입니다.
아,
뭐 전설의 포켓몬 같은 그런 차죠. 이게 지금 사백 디는 사실 지금 거의 계약을 걸어 놓으면은 일 년에서 일 년 육 개월 정도가 걸려요. 이큐지가 또 이제 내후년 나온다고 그러잖아요.
아, 네.
지금 컨셉카까지 나온 마당에 이제 곧 양산을 돌입할 것 같은데 그때와 겹치게 된다면 사실상 받기 희망할 수가 있지만 사백 디도 저희 리스허브에서 한두 대 정도는 드릴 수 있는 차량들 섭외를 해 놓았으니까요.
저도 넣어놨어요.
아, 요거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 육십삼 일반형이 있고 에디션이 있죠. 이것도 wholesale 때문에 묶여 있는 거 알고 계시죠?
그쵸.
음, 이월 달에 지금 풀어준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 두 모델 사실상 올해가 마지막이라고 보면 되겠죠.
진짜 마지막이죠.
음, 음. 논란이 된 게 그 오스트리아인가 홍수가 나가지고 이십이 년형을 만들어놨는데 다 침수가 돼가지고 그래서 이십이 년형은 올해 안 팔겠다고 사실상 이제 확정이 됐는데 마침 일월에 판매할 물량들이 wholesale이 중단이 돼서 이월 달에는 일반형 에디션 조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쵸. 진짜 올해가 마지막이에요.
음.
왜냐면 제가 지난달에 G바겐 에디션을 출고를 했는데 그때 또 전문 담당자분이 말씀하시길 이제 G바겐의 생산 일정은 끝났습니다.
음. 음.
그리고 다시 시작할 때는 시점이 이천이십사 년에 그때 다시 생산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근데 우리는 정과장도 저번 달에 팔았잖아.
네, 아, 블랙 브라운이었습니다.
아, 블랙 브라운. 나는 화이트 레드 팔았잖아. 블랙에 브라운, 화이트 레드 요런 귀한 차들 다른 데서는 피 받고 파는 거 알고 있었어?
아, 그럼요.
우린 진짜 단돈 일 원 한 푼 안 받고 그렇게 팔았는데, 와, 나 화이트 레드 천오백 보고 깜짝 놀랐어.
<laughs> 아, 설마 그럴까 싶었어요, 저는. 그걸 주지 않으면 저희 보고 판매를 못하게 하는 걸 보고 <laughs>
어. 아, 참 이게 지바겐이나 인기차들은 누가 갑이고 누가 을인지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저희 리스허브는 대표님들 상대로 절대 갑질을 하지 않습니다.
이 악물고 꼭 찾아내가지고 평등하게 진행하는 스타일이에요.
음.
아, 진짜 몰랐어요, 이번에 이렇게 하는지는.
이제 또 에스유브이로 넘어가서 주요 차종 지엘에스 지금 사백 디가 이십이 년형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데 이 차도 마찬가지로 이제 한 이 퍼센트 정도, 이 정도 할인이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지금 뭐 화이트, 블랙, selenite gray 이 정도 확보하고 있으니까요. 요것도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런 디젤이나 이제 하이브리드 차량들 진행하시는 분들 중에서 법인 사업자를 가지고 계시고 기존에 구매 이력이 있으시거나 두 대 동시 진행을 하신다 그러면 이제 또 법인 fleet이라는 할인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거의 뭐 플래그십인데 할인도 뭐 구 퍼센트 받고 사는 거예요. 얼마나 기분 좋아요.
세게
그리고 뭐 지엘에이나 지엘비는 아직 인증 전이기 때문에 저희가 인증이 풀리는 대로 섭외를 해서 따로 리뷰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엘씨도 우리 리스허브 채널에 지엘씨도 올렸는데 오, 반응이 너무 좋아.
<laughs> 네, <laughs> 맞습니다.
이 우리 정 과장님이 주말에 쉬지를 못했대요. 이 지엘씨 때문에.
에, 너무 안타까워요.
아. 음.
아, 빨리 드리고 싶은데 깜깜무소식입니다.
음, 뭐 워낙 인기 라인이기도 하다 보니까 좀 힘든데 확실한 팩트를 좀 체크를 해드리자면은 저희가 기존에 알던 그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이 올해 상반기, 하반기 정도까지 판매할 예정이고, 그 다음에 이제 풀 체인지 모델이 하반기쯤에 들어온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음,
뭐 상반기, 하반기라고 말씀드렸지만 풀 체인지 모델이 뭐 하반기 이제 초창기에 들어오게 되면은 기존에 들어오기로 한 물량들도 내수 물량을 뺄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올해가 현행 지엘씨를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마 이것도 삼, 사월 안에는 다 인증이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의사가 있으시면 미리 준비를 해주시되 할인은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로 형성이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엘이 국산차로는 쏘렌토 같은 이제 또 명차가 있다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뭐 삼백 디, 사백 디 쿠페, 사오공, 마지막 하이브리드 삼오공 이 이렇게 라인업이 있는데, 일단은 가장 먼저 판매 시작한 건 사백 디 쿠페, 지금 이십이 년형 판매 시작했고요. 삼백 디랑 삼오공 이도 아마 곧 판매를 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워낙 인기 차종이다 보니까 예상은 전 차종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실질적으로 계약을 진행을 하고 판매하고 어느 딜러사에서 차가 나오는지에 따라서 여기서 이제 플러스 알파가 가능하니까요. 이 부분도 우리 리서브한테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에이엠지 조금 애매해요. 이게 또 고성능에다가 순수 내연기관이라서 인증도 쉽지가 않고, 네, 지금 그쵸.
그쵸. 선호도도 높지가 않기 때문에
이제 가장 관심사가 높은 것들이 이제 뭐 씨엘에스 오십삼 페리 모델이 이제 들어오죠. 그리고 지티, 그리고 에이 삼십오, 이거 은근히 좀 호불호가 있더라고요.
반응이 다 뜨거울 줄 알았는데 다 뜨겁진 않아요.
음, 음,
그래서 딱히 저는 이렇게 많이 어필할 부분이 없을 것 같고, 이번에 저는 지티 자산보다 씨엘에스가 이십이 년형이 들어오면서 이십일 년도 지금 나오고 있는 물량을 구매하시는 게 오히려 더 이득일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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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십이 년식이 들어와서 핸들 바뀌고 범퍼랑 휠 이 정도인데, 근데 이게 굳이 지금 사면 조금 더 가성비가 높을 수 있는데,
네, 그 정도라고. 음. 약간 이번 씨엘에스 디자인이 기존 씨엘에스에다가 지티 그냥 범퍼 갖다 때려 박은 느낌.
그쵸?
좀 이질감이 있더라고요. 저처럼 이렇게 호불호가 갈리는 경우도 있는데, 괜찮은 건 이제 인테리어에서 핸들 바뀐 게 agility control이라 그래서 이제 뭐 버튼 그 조절하는 것도 생기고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이제 여기서 추가로 더하면 뭐 이오삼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실시간으로 이제 저희는 재고를 받아보는 입장으로서 지금 뭐 벤츠 라인업 사실 이거 말고도 더 많아요. 이제 이렇게만 설명을 드리는 게 지금 이제 유월 달에 주축이 되는 차종들이 이 정도고, 나머지들은 이제 저희가 정보가 들어오는 대로 업데이트를 해드릴 예정이라 이렇게까지만 설명을 드리고, 근데 이제 뭐 어떤 차가 됐든 문의사항이 있으시면은 저희한테 물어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 일을 하다 보면은 우리는 공식으로 이 정도로 말씀드렸는데 이제 뭐 너무 터무니없는 할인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이오공 뭐 X white brown인데 할인이 한 오백 들어가 있어요.
아.
어, 솔직히 제가 소비자 입장에서 이런 시장 상황을 모르고 접근을 한다면은 무조건 그 오백 해준 사람한테 계약을 할 것 같긴 해요.
<laughs>
하지만 그런 견적에는 항상 꼼수가 숨어 있다는 거. 소위 말해서 뭐 리스피 폭탄 뭐 이런 상품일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거죠 뭐. 고객님 할인은 오백 들어가고요, payback도 한 이백 정도 지원 들어가요. 이제 이러면 난리 나는 겁니다.
음, 그 이런 꼼수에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혹시나 이제 진행을 하시면서 아리까리한 부분이 있으시면은 언제나 저희한테 비교 견적 요청해 주시면은 정확한 팩트 체크 저희 정 과장과 팀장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E클래스, S클래스, G바겐, 지엘씨까지 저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별표되어 있는 차량들 문의 주시면은 항상 합리적인 견적과 납득이 갈 만한 출고 날짜로 답안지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아, 할 말이 너무 많은데 아, 이게 영상이 지금 거의 한 삼십 분 찍고 있네요. 편집자님 고생하시겠다. 일단은 채널을 개설하고 둘이 같이 등장해서 저희가 좀 잘 아는 분야인 벤츠 이월 프로모션에 대해서 저희가 확인을 좀 해봤는데요. 어쨌든 궁극적인 목표는 좋은 가격으로 드리는 게 저희의 최우선인 점인 만큼 차량 구매에 대한 문의 사항 있으시면은 상단에 띄워드린 전 과장과 박 팀장 연락처 연락 주시면은 네.
만족하실 만한 상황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둘 중에 사실 도진개진이지만 좀 더 잘생긴 사람한테 문의 주셔도 되고요. 편하게 어떤 차종이든 문의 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좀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리스허브의 박상우 팀장이었습니다.
전재오 과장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